저희는 평등하고 민주적인 집회를 위한 어, 모두의 에, 그 약속 참가자 수칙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서는 글씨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어, 서로를 존중하고 여성, 성소수자, 장애인, 청소년에게 차별적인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또한 타인을 성적 대상화하지 않고 어, 불쾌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을 어, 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누구에게도 불쾌한 신체 접촉을 하지 않고 어, 과도한 욕설이나 혐오 표현 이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마지막 아, 지금 안 계시군요. 예. 참고로 어, 저희가 어, 지금 이제 시국대회 매주 진행을 하면서 어, 저희 이제 주최 단위인 저희 충북 어, 비상시국회의에서 어, 이, 여러분들의 후원을 통해서 집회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 요것은 저희 부스에 가보시면 어, 저희 부스에 후원 안내가 있으니까 함께 소액씩이라도.